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 홍보관 앞에 이렇게 직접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면서 어떤 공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지 같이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십 년간 살아보고 결정하는 전세형 민간 임대 아파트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형 민간 임대 아파트는 이 년마다 갱신하는 일반 월세나 전세와 달리 최대 십 년 동안 임대료 인상이나 집값 하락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거주하다가 분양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분양 전환 시 최초 확정 분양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민간 임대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이지만 간혹 입주자에게 분양 전환 우선권을 주지 않는 현장도 있기 때문에 계약 전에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은 기존 입주자에게 분양 전환 우선권을 부여함으로 가격 상승 없이 최초 금액 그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하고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자산 여부나 소득, 거주지, 청약통장 유무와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각종 세금 부담 역시 없다는 점도 큰 이득이겠죠? 무엇보다도 계약하시는 분들 중 선착순으로 의류 스타일러 또는 로봇 청소기를 가정으로 직접 배송해드리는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발코니 확장비는 없기 때문에 많은 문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은 가곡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지인 진위면 가곡리 백사십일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총 천이백이십팔 세대 대단지로 조성될 예정인데요. 일군 건설사 쌍용건설이 시공 예정사로 선정됐습니다. 총 사업비 천구백사십사억 원이 투입될 예정인 가곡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지정 고시되어 올해부터 본격 추진 중인데요. 사업지구 주변에는 진위 일반 산단과 진위 이 일반 산단, 엘지 디지털파크 등 대규모 산단과 사업체들이 밀집해 있으나 열악한 생활 인프라로 산단 종사자들 대부분이 인근 오산시와 화성시에 거주하고 있어 배후 주거지역의 필요성이 대두됨에 따라 체계적인 도시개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미 완공됐거나 조성 중인 산업단지가 다수 밀집해 있어 수요가 상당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삼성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직선거리 칠 킬로미터, 차량으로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배후 주거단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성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직간접 생산 유발 효과 칠백조, 고용 효과 백육십만 명이 예상되며 삼성전자 정직원과 가족 구성원을 포함한 약 삼십만 명의 인구 유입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칠 년 준공될 예정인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의 분양 전환 시점은 이천삼십칠 년으로 이 시기는 삼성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이천삼십 년부터 일부 가동될 예정이기 때문에 향후 지역의 가치 상승을 주도하게 될 전망입니다. 이외 다양한 내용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이 현장은요, 발코니 확장비가 아예 없습니다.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해주세요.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높이의 공동주택 열네 개 동 총 천이백이십팔 세대 규모로 법정 대비 백삼십 퍼센트에 이르는 가구당 일 점 사팔 대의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전면 지하에 배치되는 공원형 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은 인기 평형인 칠십칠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국민 평형인 팔십사 제곱미터가 구십사 퍼센트의 비율로 마련되는데요. 판상형과 타워형, 세대 분리형까지 다양한 주거 니즈를 충족하는 총 일곱 가지 타입의 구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비는 포베이 맞통풍 구조를 바탕으로 세 개의 침실과 두 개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팔십사 씨는 개방형 타워형 구조로 세 개의 침실과 두 개의 욕실을 도입했고 거실과 다이닝 공간을 일체화해 효율적인 가사 동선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팔십사 디는 세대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일 점 오 룸 혁신 평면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계약자분들 중 선착순으로 선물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늦기 전에 참여해보세요. 사업지는 동탄과 수원, 오산 등 수도권 남부의 주요 권역들과 인접해 뛰어난 연계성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오산시청 등 오산시 중심 생활권이 반경 삼 킬로미터 내 위치하고 있어 롯데마트, 씨지브이 등 각종 편의시설과 관공서 이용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상위 팔십육 퍼센트의 높은 수준의 학군이 형성되어 있으며 단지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진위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교육 여건도 정말 우수한데요. 교통 여건으로는 차량 오 분 거리에 일 호선 진위역을 비롯해 오산역과 강남까지 삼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에스알티 지제역 등 광역 철도망을 갖추고 있으며 주변에 서부 우회도로, 용구대로, 경부고속도로, 평택 파주 고속도로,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를 비롯해서 화성과 서오산, 동탄 분기점 등 나들목도 가깝습니다. 평택, 오산, 동탄의 생활권을 모두 누려볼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저와 같이 둘러보실 타입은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지금부터 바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제일 먼저 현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준비되어 있는 네 칸의 신발장 전부 다 온 가족의 신발을 채워놓기 충분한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전용 액세서리 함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수납 공간은 정말 특화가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맞은편에도 문 두 짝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깊게 준비가 되어 있는 이렇게 팬트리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크기가 큰 골프백, 공간 자체가 넉넉하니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다는 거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라? 근데 제 뒤쪽에 보시면 문처럼 생긴 공간이 하나가 더 있죠? 이 공간은 제가 이따가 차차 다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관에 마련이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 기본적으로 가져가 보실 수 있는 기본 제공 품목이다라는 거 꼼꼼하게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와 보시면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아래쪽에 딱 보이시는 것처럼 측면 부분에 수납 공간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욕조 기본적으로 만나보시고요. 거울이 달려있는 슬라이드 형식의 수납 공간, 양쪽 옆으로 빈틈없이 수납 공간으로 꽉 채워놨습니다. 어라? 오른쪽에도 하나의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는 침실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이 침실 크기가 정말 넉넉합니다. 뒤쪽에 크기가 큰 반창, 요거는 기본이기 때문에 무조건 체크를 해보시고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에어컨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본 공사 시 발코니가 확장됩니다. 저희는 발코니 확장 비용이 없습니다. 요 사이즈 그냥 기본적으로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요 수납 공간도요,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죠? 분양가 포함입니다. 이 말인즉슨 그냥 기본적으로 요거 같이 받아가 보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 붙박이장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요, 옷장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 보이시죠? 화장대 겸용으로도 이렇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거울 달려 있고요. 아래쪽에 인출식 서랍 공간 빈틈없이 역시나 알짜배기로 수납 공간 특화해서 제대로 만들었고, 나갈 뻔했는데 왼쪽에 보이시죠? 어우, 저는 무슨 럭셔리한 책장이 여기 하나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요렇게 깊이감도 굉장히 깊거든요. 요런 컨디션으로 같이 한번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바깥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오! 요렇게 우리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마주쳐 보실 수 있는 갤러리 같은 요렇게 아리따운 공간까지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이쪽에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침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들어와 보세요. 방금 전에 저랑 만나보셨던 첫 번째 침실의 크기랑 공간 구조 거의 비슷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니즈에 맞춰서 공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우!
여기 뭐죠? 엄청 럭셔리합니다. 육 인용 식탁과 의자가 들어가 있는 다이닝 공간, 큼지막한 사이즈 같이 한번 봐주시고요. 이 라인을 따라서 뒤쪽에는 왼쪽으로 살짝 돌아와 보시면 어머, 이 디테일 센스 대박이죠. 이런 식으로 공간 활용 완벽하게 해서 수납 공간 전부 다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한번 봐보시면 짜잔! 맞습니다. 저희가 아까 전에 현관에서 신발장 맞은편에 팬트리가 있어요 라고 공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 문이 이쪽 주방 쪽 다이닝 공간과 직결되는 일직선에 위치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조명도요, 요즘 트렌드 제대로 살려있는 그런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왼쪽 라인 한번 봐주시면요, 아래쪽에 오븐이 들어가 있어요. 분양가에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요거 추가금 절대 없이 다 여러분들 겁니다. 위쪽에 쿡탑 들어가 있죠. 렌지 후드 준비가 되어 있죠. 와이드한 형식의 싱크 볼 들어가 있고, 바로 앞쪽에는 환기창까지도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는 구조다 보니까 요 환기창이랑 맞은편에 있는 거실에 있는 큰 창, 서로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거든요. 굉장히 사계절 내내 쾌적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저희 방금 분명 현관이랑 바로 연결되는 팬트리 봤는데, 그죠? 오, 여긴 주방 팬트리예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용도 맞춰서 뭐 물, 뭐 에어프라이어 다 좋습니다. 여기서 에어프라이어 돌려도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왼쪽에 창문이 있습니다. 이 창문도요, 조그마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어 여기다가 돌리시고 그냥 창문 열고 환기하세요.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더 이동을 해보시면 다용도실로 바로 일자로 쭉 연결이 됩니다. 구조 너무 좋죠? 워시타워 들어가고도 위쪽 공간 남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요 환기창이 있는 컨디션까지 같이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짜라란! 냉장고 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냉장고 장이랑 지금은요, 비스포크 옵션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정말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구조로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오른쪽에 키 큰 장 형식으로 짱짱한 수납 공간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 있다라는 거. 짜자잔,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여기도요, 여러분들 공간이 정말 넓어요. 왼쪽에 요거는 저희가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기 편하게끔 이렇게 인테리어 선반, 낮은 선반을 깔아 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용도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거고요. 안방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별도의 공간, 바로 제가 지금 서 있는 발코니 공간입니다. 발코니도요, 넓어요. 위쪽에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 요렇게 들어가 있고, 요즘에 요거 빠지면 섭섭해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자, 요렇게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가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안방의 추가 공간 삼 대장, 그중에서 첫 번째 파우더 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우더 룸도요, 앞쪽에 큼지막한 거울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수납 공간이 안쪽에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스탠딩 형식으로 이렇게 터치해서 조명 on, off 해보실 수가 있는 조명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와, 여기도 쾌적하네요. 여기도 넓습니다. 여기도 절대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고, 일단 첫 번째 샤워 부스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샤워 부스 공간은 물이 도는 공간이니까 습식으로 깔끔하게 구분지어서 사용을 해보시면서 부부 욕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거, 비데예요. 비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만족해 하실 것 같고요. 우와, 드레스룸도 진짜 넓네요. 와, 지금 보이시죠? 이 공간감 여러분들 체감이 되실까요? 자, 여긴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지만 발코니 확장 비용이라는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공간 그냥 다 여러분들 거예요. 기본적으로 뒤쪽에 요렇게 환기창까지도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공간 바로 거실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널찍한 공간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 그 비결이 어디에 숨어 있냐? 천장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는요, 원래 보통 소파가 끝나는 요 끝 기준선에 맞춰서 요쪽에서 끝나는 게 많습니다. 근데 여기는 거의 주방 쪽까지 이렇게 깊게 파여져 있기 때문에 요 단 몇 미터의 차이로 거실도 쾌적해 보이고 주방도 쾌적해 보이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계약을 해주시는 계약자분들에 한해서요, 저희가 의류 스타일러 혹은 로봇 청소기를 여러분들께 직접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입주하는 집에 배송 처리 도와드릴 거예요. 요거 무조건 잊지 말고 빠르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의 유니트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쌍용 스마트 어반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주택홍보관에 내방하셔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서 대표번호인 일팔공공 오공사구, 일팔공공 오공사구로 연락해 주시고요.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다양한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